아, 친구카씨 경찰서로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.
안녕하쇼.
안녕하세요.
와, 제가 마포를 갔다 왔지 뭐예요.
마포?
버스를 지하철을 반대로 탔지 뭐예요.
한잔 하시겠어요?
네.
짠. 짠.
만수무강합시다.
야, 근데 오늘 소주 잘 들어가는데?
나 큰일 났다.
<laughs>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
내일 나 바쁠 예정.
연 잘생겼더라.
그래, 막 누가 잘생겼다는 거야 이러면서 봤거든?
주연? 잘생겼지?
얼굴 깜깜해.
아, 근데 약간 근데 진짜 다리 개 길고 좀 아, 진짜? 아, 좀 괜찮잖아? 아, 이게 스콘이야?
응. 이게 스콘이라고?
약간 다양한 거.
아, 야, 너무 이쁘다. 이거 빨리 찍어라.
나래가 준가. 근데 되게
해라.
제주도 생각나.
아, 제주도 가고 싶어.
포차인 척은 안 됩니다.
딴딴딴딴딴딴.
따다다다다다다다.
라이트하우스 안 가본 놈들. <laughs> 나 안 가봤지.
내가 만약에 성공해가지고 연준이네 맛집이 열어주세요. 오.
짠.